할렐루야. 다시 한번 부활의 기쁨과 충만한 은혜가 여러분 삶과 가정과 하시는 일 가운데 늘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주님은 십자가에 달려 죽으심으로 우리의 죄를 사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죽으신 지 사흘 만에 다시 살아나셔서 부활의 첫 열매가 되어 주셨습니다. 이 부활 사건은 바로 하나님의 약속이 그대로 이루어진 것입니다. 어쩌다가 우연히 된 사건이 아니, 우연히 일어난 사건이 아닙니다. 이미 구약 시대부터 오래전부터 선지자들을 통해서 예언자들을 통해서 예언하고 준비한 말씀이 그대로 이루어진 것입니다. 하지만 사람들은 주님의 부활을 깨닫지도 못했습니다. 믿지도 못했습니다. 오히려 무덤에서 예수님의 부활을 직접 목격한 사람들조차도 또 이 소식을 전해들은 사람들도 놀랍고 두려워하면서 온전한 믿음을 갖지 못했습니다. 제자들은 뿔뿔이 흩어졌습니다. 이전의 삶으로 다시 다 제자리로 돌아갔습니다. 심지어는 예수님을 믿었던 사람들은 믿음을 버리고 예수님을 비방하고 욕했습니다. 바로 그 중에 오늘 엠마오를 향하는 두 제자의 모습을 우리는 성경에서 읽었습니다. 이들 역시 예수님을 만나고 예수님 말씀을 듣고 제자가 되겠다고 새로운 삶의 목표와 방향을 가지고 주님을 따랐습니다. 그래서 엠마오에서 예루살렘을 향해 뜨거운 가슴을 가지고 설레는 기대와 꿈을 가지고 예수님을 따랐던 제자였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리시고 돌아가시자 그들은 실망하고 낙심하며 절망하며 다시 이제는 예루살렘에서 엠마오로 걸어가는 상황입니다. 도대체 예수님이 왜 그렇게 죽으셨을까? 자기들의 생각으로는 이해할 수 없어요. 예수님이 이렇게 끝을 내시려고 우리를 부르셨는가? 그들은 낙심하고 답답해하고 속상해하면서 그 길을 걸어갔습니다. 그때 예수님이 그들을 찾아가 주셨습니다. 만나 주셨습니다. 그리고 다시 그들을 이전의 삶으로, 이전의 새로운 꿈과 희망으로 다시 예루살렘을 향하게 하셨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혹시 지금 여러분의 모습이, 여러분의 삶의 방향이, 여러분의 가는 인생의 길이 혹시 엠마오를 향하고 있지 않습니까? 예루살렘을 향했던 여러분의 삶이, 주님을 향했던 여러분의 인생이 세상 일로 인해서, 뜻하지 않은 여러 가지 힘들고 어려운 일로 인해서, 예상치 못했던 힘든 감당하기 어려운 일들로 인해서 주님을 향해 등을 지고 예루살렘을 향해 등을 돌리고 다시 엠마오로 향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오늘 엠마오로 향하던 제자들을 주님이 찾아와 주신 것, 오늘 우리를 찾으시는 주님의 모습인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이 혹시 실망하더라도, 혹시 여러분이 생각대로 여러분의 뜻대로 세상 일이 되지 않는다 할지라도 주님은 여러분을 찾아와 주시고 여러분 만나 주시는 은혜가 있는 줄로 믿습니다. 바로 엠마오로 향하던 길에서 주님을 만난 이 두 제자처럼 오늘 우리들을 찾아와 주시고 만나 주시는 주님을 뜨겁게 만나는 영적 체험이 필요한 시대인 줄로 믿습니다. 이때 다시 한번 주님을 만나는 은혜가 여러분 가운데 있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하면 주님을 만날 수 있을까요? 어떻게 하면 주님을 만나 우리의 삶이 다시 새로운 은혜의 길로 갈 수 있을까요? 먼저 두 제자의 걸음 속에는, 두 제자가 엠마오로 향하는 그 과정 속에 그들은 예수님을 이야기했습니다. 여러분도 주님을 만나는 은혜를 다시 한번 경험하기 위해서는 예수 그리스도를 고백하고 예수님을 이야기하고 예수님을 만나고, 만날 수 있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대화라고 하는 것은 관심이 어디 있느냐가 드러납니다. 다시 말하면 이야기하는 사람의 관심이 자기의 말로 표현되는 거예요. 무엇에 관심하냐에 따라서 그 사람의 이야기가 나오죠. 여러분은 요즘 어디에 관심을 갖고 있습니까? 오늘 우리들의 대화 속에 등장하는 주제가 뭡니까? 코로나 바이러스, 정치, 선거, 백신, 주식, 여러 가지 이 세상에 지금 우리 주변에 일어나고 있는 많은 우리들의 삶에 영향을 미치는 일들이 우리들의 이야기 속에 주제로 떠오를 겁니다. 성도의 대화는 예수님이 주제가 되어야 됩니다. 예수님을 사랑하고 예수님의 마음을 헤아리고 예수님의 사람으로 살려고 애쓰는 사람은 당연히 그의 말에, 그의 입에 예수님이 언급되어야 합니다. 그러나 세상의 것에 모든 관심을 쏟고 육적인 것만 바라보고 인간적인 것만 생각하는 사람에게는 예수님의 이름이 언급되지 않습니다. 우리가 예수님의 이름을, 예수의 이름을 부르고 우리의 이야기 속에, 대화 속에 예수님이 항상 등장할 수 있는 것은 우리의 속 사람이 영적인 사람이 될 수 되었기 때문에 그리스도인으로서 우리는 당연히 예수님을 고백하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말합니다. 로마서 팔 장 오 절로 구 절 말씀에 보면 육신을 따르는 자는 육신의 일을, 영을 따르는 자는 영의 일을 생각하나니 육신의 생각은 사망이요 영의 생각은 생명과 평안이니라. 육신의 생각은 하나님과 원수가 되나니 이는 하나님의 법에 굴복하지 아니할 뿐 아니라 할 수도 없음이라. 육신에 있는 자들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없느니라. 만일 너희 속에 하나님의 영이 거하시면 너희가 육신에 있지 아니하고 영에 있나니 누구든지 그리스도의 영이 없으면 그리스도의 사람이 아니라 그랬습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의 생각 속에 또 우리의 마음 속에 예수님이 가득 차기 위해서는 우리 모두 다 예수 그리스도의 영, 성령이 충만한 성도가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결국 성령으로 사는 사람은 예수님을 말할 수밖에 없어요. 또 그리스도의 영이 있는 사람은 예수 그리스도를 고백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이것은 억지로 되는 것이 아니죠. 우리는 경험합니다. 우리의 관심 있는 것을 우리는 내가 좋아하는 것에 관심을 갖게 돼 있어요. 그러면 무언가를 좋아하다 보면 항상 생각 속에 내가 좋아하는 것들로 가득 차게 돼 있어요. 내가 갖고 싶은 것이 있습니까? 여러분은 항상 그걸 생각하고 있죠. 마음에 듣고 늘 품고 있잖아요. 그래서 늘 갖고 싶어하는 것, 원하는 것, 바라는 것은 내가 원치 않아도 내 생각 속에, 내 마음 속에 늘 품고 있기 때문에 늘 대화 속에 나오는 것이고 이야기 속에 나오는 거예요. 사랑하는 사람도 마찬가지죠. 여러분이 누군가를 사랑하게 되면 어떻습니까? 그 사람을 생각하게 되잖아요. 일부러 생각하는 게 아니에요. 자꾸 생각나고 또 가만히 있어도 마음속에 그 사람이 떠오르고, 그 사람은 지금 뭘 하고 있을까? 그 사람은 지금 어디가 있을까? 사랑하니까 관심이 거기 가 있는 거예요. 관심 가다 보니까 늘 내 생각 속에 내 마음속에 자리 잡고 있는 것처럼 오늘 우리가 주님을 사랑하게 되면 자연스럽게 주님을 생각하게 되고 주님의 마음을 품게 되고 주님 뜻을 구하게 되는 은혜를 누리게 될 것입니다. 그러면 사랑은 노력하면 됩니까? 아니죠. 노력한다고 되는 것이 아니에요. 그러면 어떻게 우리가 주님을 사랑할 수 있습니까? 주님을 잘 알면 됩니다. 주님을 잘 알기 위해서 우리가 해야 할 일이 무엇입니까? 그것은 바로 주님을 더 가까이 아는 거예요. 그래서 주님의 말씀을 더 가까이 하고 주님 앞에 나와 기쁨으로 예배하고 또 주님이 원하시는 일을 행할 때에 우리는 더욱 주님과 가까워질 뿐만 아니라 주님을 사랑하는 자가 되어서 주님을 이야기하고 주님을 고백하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노력은 언젠가는 피곤해질 수 있습니다. 노력한다고 다 되는 게 아니에요. 노력은 반드시 지칠 때가 와요. 그러나 사랑은 지치지 않습니다. 사랑은 영원할 수 있어요. 오늘 여러분이 주님을 사랑하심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고백하고 주님을 사랑하는 마음을 품고 늘 주님을 고백하며 증거하고 증언하는, 그래서 예수님과 동행하고 예수님을 만나는 은혜가 여러분 가운데 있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두 번째로 우리가 주님을 만나는 복된 성도가 되기 위해서는 우리에게 주어진 기회를 놓쳐서는 안 됩니다. 만남의 기회죠. 여러분에게 개인적으로 꼭 만나보고 싶은 사람이 있을 겁니다. 우리 오랜만에 청소년 학생들 여기 왔는데 청소년 학생들에게 누구를 만나고 싶으면 아마 청소년들이 좋아하는 사람들이 있겠죠. 뭐 가수도 있고 유명한 탤런트나 영화배우가 있을 것 같아요. 또 여러분 중에서도 자기가 평소에 꼭 만나보고 싶은 사람, 존경하는 사람, 내 인생의 멘토가 되는 분들, 여러분들이 한번 꼭 만나보고 싶은 분들이 있죠.
한때는 우리 한류가 이제 인기를 끌어서 일본 사람들 중에 우리 한국 드라마를 보고 그 유명한 주인공의 스타를 만나보려고 일본 아줌마들이 한국을 막 몰려든 적이 있어요. 살림도 내팽개치고 비행기를 타고 그냥 그 사람 한번 보겠다고, 그 드라마 주인공 보겠다고 그 일본에서 비싼 돈을 들여서 비행기를 타고 한국에 오는 거예요. 가서 촬영장에도 가서 보고 팬 사인회도 가서 하고 팬미팅에 가서도 하며 그렇게 얼굴을 보고 싶다고, 그래서 같이 사진 한 장 찍고 얼굴 보고 너무너무 좋아하고 행복해하는 거예요. 만나고 싶은 사람 만나는 거죠. 그런데 여러분, 그 만남이 정말 만남이라고 할 수 있을까요? 물론 얼굴은 보았죠. 사진도 찍었겠죠. 그러나 그 만남은 만남이 아닙니다. 구경에 불과한 거예요. 인격적인 대화가 있는 것도 아니고 서로의 마음을 터놓은 것도 아니고 서로에 대해서 개인적인 이야기를 한 게 아니에요. 그냥 가서 잠시 보고 온 거예요. 구경에 불과한 거예요. 진정한 만남이 될 수 없습니다. 진정한 만남이 되기 위해서는 대화할 수 있어야 되고 내 생각과 그 사람의 생각을 나누기도 하고 때로는 기쁨과 슬픔을 나눌 수도 있어야 됩니다. 그래야 진정한 만남이 되죠. 세계적인 주식 투자가로 유명한 워렌 버핏이라는 사람은 주식을 투자해서 그가 많은 부를 이루고 세계적인 부호가 됐습니다. 이상하게 그분이 주식을 투자하고 남들은 관심도 갖지 않는 회사나 그런 기업에 주식을 투자하면, 투자하면 나중에 엄청난 수익을 얻는 걸 봐요. 그래서 도대체 비결이 뭘까? 그래서 이 워렌 버핏과 한 번 대화를 하고 점심을 먹는 그런 행사를 합니다. 그래서 일 년에 한 번씩 이 워렌 버핏이라고 하는 유명한 세계적인 투자가와 함께 점심을 먹기 위해서 행사를 하는데, 이제 여기서 얻어진 수익금을 가지고 자선사업도 하고 이제 후원을 하기 위해서 하는데, 경매를 하는 거예요. 이 워렌 버핏과 점심을 한 끼 먹으면서 한 세 시간 정도 대화하는 시간을 갖기 위해서 점심 먹, 먹기를 원하는 사람 경매를 하라 그랬어요. 여러분 같으면 얼마를 내겠습니까? 십만 원? 백만 원? 여러분 얼마인 줄 아십니까? 몇 년 전에 경매가 됐는데 사십이억 원입니다. 역시 우리 교회 성도님들은 부자야. 사십이억 원인데도 눈 하나 깜짝 안 하시고 일, 이, 삼 부 똑같아. 아, 여러분 사십이 원이 아니라 사십이억입니다. 이해가 안 되시죠? 아니 무슨 그 사람하고 점심 먹는데 사십이억을 내. 그래도 서로 경매하면서 그렇게 가격이 올라가는 거예요.
재밌는 건요, 그 사람하고 점심 먹을 때 대화할 때 묻지 말아야 할 게 있는데 뭔지 아십니까? 어디에다 투자해야 이익을 얻습니까? 묻지 말래요. <laughs> 그리고 그냥 대화하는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람들이 왜 그분과 점심 먹으면서 대화하고 싶냐? 배울 것이 있기 때문에. 무언가 그 사람을 만나면 자기의 삶이 달라지지 않을까, 그런 기대를 가지는 거죠. 누군가 그 사람에게 물었습니다. 당신 삶에서 가장 위대했던 투자는 무엇입니까? 이렇게 대답합니다. 스무 살 때 자기가 데일 카네기 공개연설 강좌를 들었습니다. 그의 가르침 덕분에 나는 자신감을 얻었습니다. 나는 사람들 앞에만 서면 말을 못하는 울렁증이 있었는데 내가 데일 카네기의 인간론, 인간관계론 그걸 들으면서 자기가 이 병을 고쳤습니다. 그때부터 내 인생이 달라졌습니다. 그런 거예요. 좋은 선생님 한번 만나니까, 좋은 멘토를 만나니까 인생이 바뀌었다는 거예요. 세계에서 가장 유명한 성공 코치이자 세계 최고의 자기 개발 및 비즈니스 전략가요, 또 작가이자 세계적인 사업가요, 투자가, 또 자선 사업가인 코니 로빈스라고 하는 분이 있어요. 이분이 쓴 책이 상당히 많습니다. 이 사람 이름 앞에는 수식어가 붙는데 세계 최고라는 수식어가 많이 붙는 사람이에요. 이분 역시 투자를 해서 돈을 많이 벌고 돈의 흐름을 알고 그래서 많은 영향력을 끼치는 사람이에요. 근데 이 코니 로빈스에게 물었습니다. 당신 인생의 최고의 투자가 뭡니까? 물었더니 이분이 하는 말이, 제가 열일곱 살 때 짐 론이라고 하는 그 당시에 유명한 자기개발 강사가 있었어요. 이 짐 론의 세 시간짜리 세미나를 제가 듣기 위해서 삼십오 달러를 지불한 것이 나의 인생의 최고의 투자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물었더니 그때 당시에 저는 청소부였습니다. 일주일 동안 열심히 일하면 주급으로 받는 돈이 사십 달러였어요. 한 주 동안 열심히 일해서 번 생활비 사십 달러 중에서 삼십오 달러를 짐 론이라고 하는 강사의 강의를 듣기 위해서 돈을 낸다는 거예요. 이해가 됩니까? 옆에 사람들이 말리죠. 야, 너 사십 불 벌어가지고 그거 가지고 일주일 먹고 사는데 삼십오 불을 거기다 내면은 뭐 먹고 살아? 그 다음에 뭐 강의가 그렇게 대단하다고 차라리 그거 가지고 저금을 하지, 이렇게 얘기했어요. 그러나 그는 내가 저번에 강의를 듣고 분명히 배울 것이 있을 것 같아. 그래서 한 주간의 생활비를 다 투자해서 짐 론의 강의를 듣고 그의 생각이 바뀌고 그의 삶의 태도가 바뀌고 그의 방향이 바뀌면서 청소부였던 그가 지금은 전 세계 최고의 강사, 세계 최고의 비즈니스 사업 전략가, 자기개발 강사가 됐다는 사실이에요. 무슨 말입니까? 만남의 중요성을 이야기합니다. 어떤 사람을 만나느냐에 따라서 우리 인생이 바뀌는 거예요. 그래서 자기에게 영향을 주고 자기 인생의 삶의 방향을 바꿀 수 있는 사람을 만나면 그 사람은 그 만남 때문에 그 사람의 인생이 달라지는 것을 경험하는 사람들이 많다는 거예요.
여러분은 누구를 만났습니까? 세상에 돈을 잘 번다고, 주식 투자 잘한다고, 또 자기 개발을 잘 시킬 수 있는 많은 강사와 많은 경영, 강연가들을 만나기 위해서 줄을 서고 돈을 내면서 만나지만, 오늘 우리는 그런 사람들과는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온 세상을 창조하시고 이 땅의 주인 되시고 인간의 생사화복을 주관하시고 우리의 모든 삶을 인도하시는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를 만날 수 있고, 또한 우리에게 죄사함을 주시기 위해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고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 천국을 주시기 위해서 이 땅 가운데 오신 예수님을 만날 수 있는 이 축복, 여러분, 이것이야말로 우리에게 하나님 주신 가장 큰 만남의 축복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는 이런 예수님 만나면서도 감사할 줄 몰라요. 유명한 사람 만나기 위해서는 줄을 서고 돈을 내는데 주님 앞에 나와서 주님은 그저 만나주시는 거예요. 돈 받지 않으세요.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를 쉬게 하리라. 주님은 그저 오기만 하면 만나주신다는 거예요. 언제든지 원하는 때에 오면 만나주신다고 말씀했는데도 주님 앞에 나오지 않아요. 얼마나 큰 축복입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예수님을 만난 사람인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을 만날 수 있고 또 만나고 지금도 주님과 동행하는 성도인 줄로 믿습니다. 더 놀라운 것은 우리가 주님 만나, 만나기 위해서 주님 앞으로 나아오는 것도 중요하고 주님 만나주신 것도 감사한데, 더 큰 축복은 먼저 주님께서 우리를 찾아와 주셨다는 축복입니다. 우리가 주님 앞에 나오기도 전에, 내가 주님을 알기도 전에, 내가 예수님을 부르기도 전에 주님은 먼저 우리를 찾아와 계셨고 이미 우리 옆에 계셨고 지금까지 내 인생에 함께 하셨고 우리의 어두운 이 세상 속에서 빛이 되어 주셔서 우리를 인도하시는 주님이 이미 나와 함께 하셨다는 사실을 깨닫고 우리는 주님을 만나는 순간에 감사하고 감격하고 무릎 꿇고 울 수밖에 없는 거죠. 이 큰 사랑을 받고 살면서도 우리는 주님을 귀히 여기지 않았습니다. 주님과의 만남을 소중히 여기지 않았어요. 주님과의 만남이 얼마나 가치 있는지를 깨닫지 못하고 살았습니다. 다시 한번 우리와 함께해 주시는 주님, 또 동행해 주시는 주님, 그저 한 번 만나는 게 아니고 한 시간 만나는 게 아니고 평생도록 영원히 우리와 함께 해주신다고 약속하신 주님을 만난 것을 축복으로 여기시고 이 만남의 기회를 놓지 않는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오늘 엠마오로 향하던 두 제자들은 자기들도 알지 못하는 사이에 주님이 함께 동행해 주셨고 또 주님과 함께 동행하는 가운데 이제 그들의 마음이 움직이기 시작합니다. 뭔가 이상해요. 이분이 전하는 말씀 속에 예수님의 이야기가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그들이 예수님을 사랑하고 있다는 걸 증명한 거예요. 여전히 비록 실망했지만 낙심했지만 자기들이 그렇게 사랑한 예수님에 대한 이야기를 하는 그분을 붙들었어요. 성경에 보면 이제 그들이 다 목적지에 도착할 때가 됐어요. 그래서 예수님은 그냥 다른 길로 가시려고 했어요. 그때 이 두 제자가 성경에 보면 강권하여 붙들었다고 그랬어요.
그냥 가지 마시고 예수님 얘기 좀 더 해주시죠. 그냥 가지 마시고 오늘 저희와 함께 지내시면서 조금 더 대화합시다. 저희를 조금 만나주세요. 예수님 얘기 듣고 싶어요. 그분을 붙잡았어요. 그리고 집으로 가서 모셔서 식사하고 이야기하는 중에 그들의 눈이 밝아져서 그분이 주님인 줄 알게 되고 부활하신 주님을 만나는 은혜를 얻게 된 줄로 믿습니다. 만약 그들이 아쉬웠지만 그냥 가게 냅두고, 예수님 가신다면 그냥 가시게 두고 어쩔 수 없지라고 그냥 그냥 가시게 했더라면 이들은 일생도록 평생도록 후회하며 괴로워하며 절망 속에 살았을 거예요. 그런데 그 기회를 놓치지 않고 주님을 붙잡고 주님을 집에 모시고 주님을 대접하면서 함께 이야기하다가 주님을 만나는 부활의 증인 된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인생 가운데 찾아오신 주님을 외면하지 않는 성도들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여러분과 동행하신 주님을 향해 등을 돌리지 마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을 향해서 사랑으로 품으시고 인도하시고 여러분과 함께 하시고 하시는 주님을 여러분 외면치 말고 주님 손 꼭 붙잡고 주님과 동행하며 끝까지 우리의 인생길에 동행해 주셔서 다 승리함을 얻는 복된 성도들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 주님과의 만남이 있기 위해서는 우리 주님이 주시는 말씀을 잘 들을 수 있어야 됩니다. 성경 말씀을 들을 때 은혜가 있는 겁니다. 오늘 삼십이 절 말씀에 보니까 그들이 서로 말하되 길에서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우리에게 성경을 풀어주실 때에 우리 속에서 마음이 뜨겁지 아니하더냐. 그들은 느낀 거예요. 이상해요. 이분이 말씀을 하는데 왜 마음, 마음이 뜨거워지지? 왜 다시 그때 예수님이 우리에게 주셨던 마음, 그 말씀이 생각나면서 주님이 주셨던 복음이 다시 떠오르면서 그들의 마음이 감동받기 시작하는 거죠. 바로 성령의 감동이죠. 여기서 성경을 풀어주셨다고 그랬어요. 풀어주셨다고 할 때 풀어주다고 하는 이 동사는 앞절에 삼십일 절에 보면 눈이 밝아졌다고 그러는데 밝아졌다와 같은 동사예요. 다시 말하면 예수님께서 성경 말씀을 풀어주실 때 그들이 영적인 눈이 떠지게 되고 영적인 귀가 열리게 되었다는 말씀입니다. 그러니까 그 순간에 부활하신 주님을 알아, 알아보게 됐고 부활하신 주님이 전한 말씀을 깨닫게 되면서 부활의 확신을 갖게 된 것입니다. 오늘 우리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 성경 말씀을 읽을 때 성령께서 우리 가운데 역사하시면 그 말씀이 우리 가운데 능력이 되고 힘이 되고 응답으로 나타나는 역사가 있게 될 줄로 믿습니다. 성경책을 그냥 책으로 읽으면 아무런 변화도 없어요. 성경책을 역사책처럼 보는 사람도 있어요. 성경책을 과학자의 시선으로 보는 사람도 있어요. 문학의, 문학작품 책으로 보는 사람도 있습니다. 그런 사람들은 아무리 수십 번, 수백 번 읽고 아무리 잘 알아도 전혀 변화가 없어요.
한 번을 읽어도 한 줄을 봐도 그저 성경 말씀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믿음으로 읽을 때에, 믿음으로 받아들일 때 그 사람에게 변화가 일어나고 역사가 나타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왜냐하면 말씀의 능력이 있기 때문이에요. 여러분, 한국교회 초대교회 초창기 때 신앙생활 했던 분들 중에 글을 읽지 못하는 분들이 참 많았어요. 예전에 배울 기회도 없었고 일하느라고 바빠서 한글도 못 깨친 분들이 많아요. 저도 처음에 목회를 영월에서 시작했는데, 우리 영월에서 제가 그때 목회할 때 우리 교인들 중에 할머니들 권사님 중에 글을 못 읽는 분들이 상당히 많아요. 그래서 그분들이 늘 아쉬워하는 거예요. 그래서 전사님, 저는 은행에 가서 내 이름으로 좀 한번 제가 은행 가서 쓰고 싶어요. 맨날 다른 사람한테 부탁하고 그래서 아주 까막눈이라서 답답하다고. 그래서 그러면 겨울에 농사가 덜 바쁘니까 겨울 때 그러면 내가 한글 가르치겠다고. 그래서 교회로 다 불렀어요. 그래서 마룻바닥에서 기역, 니은, 디귿, 가나다, 그래서 한글을 가르쳤어요. 그랬더니 그분들이 자기 이름을 쓰게 되는 거예요. 글을 읽을 수 있는 거예요. 너무 좋아하면서 이제는 전사님 제가 은행 가가지고 내가 내 이름 쓰고 내가 돈 찾았다고 좋아하는 거예요. 그런데 신기한 건 말이죠. 한글도 배우지 못하신 분들인데 글을 쓸 줄도 모르고 읽을 줄 모르는데 성경책은 읽어요. 이걸 어떻게 설명할 수 있습니까? 아니, 글을 배운 적이 없는데 찬송가는 불러. 야, 이건 기적 아닙니까? 기적? 성령의 은혜를 받고 성령의 능력을 주시니까 한글은 몰라도 성경은 읽더라고요. 이걸 어떻게 설명하냐 이거죠. 이게 영적인 일이에요. 비단 이것뿐이 아닙니다. 성경 말씀을 읽을 때 성령의 역사가, 성령의 역사가 임하면 그저 활자로 끝나는 글이, 글이 아니라 책, 책에 있는 쓰여진 글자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이것이 살아 역사하는 말씀이 되고 능력의 말씀이 돼서 우리의 삶을 바꾸고 내 생각을 바꾸고 우리의 인생을 바꾸는 역사가 일어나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이것이 바로 성령 감동 감화 받은 성도의 축복입니다. 성령 하나님의 영이 역사하실 때 우리의 마음이 뜨거워지고 성경을 읽을 때 특별히 여러분이 똑같은 성경을 읽어도 여러분에게만 와닿는 성경이 있잖아요. 여러분만, 여러분에게만 특별히 감동이 되는, 감격이 되는 구절이 있어요. 여러분에게 주시는 말씀이에요. 성령이 여러분 가운데 역사하는 말씀이에요. 그 말씀 붙잡는 거예요. 믿음으로 성경을 읽을 때 오늘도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이 여러분 삶 가운데 능력으로 나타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디모데후서 삼 장 십육 절로 십칠 절 말씀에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니 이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하게 하며 모든 선한 일을 행할 능력을 갖추게 하려 함이라. 히브리서 사 장 십일 절 말씀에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고 활력 있어 좌우의 날선 어떤 검보다도 예리하여 혼과 영과 및 관절과 골수를 찔러 쪼개기까지 하며 또 마음의 생각과 뜻을 판단하나니.
하나님 말씀이 오늘 우리 속에 역사할 때 회개의 영도 주시고 성령의 능력도 주시고 다시 한번 주님의 뜻을 깨닫는 역사가 있게 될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 속에 하나님이 역사하시는 말씀의 역사, 성령이 역사하는 감동이 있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럴 때 우리는 주님과 동행할 수 있습니다. 그럴 때 우리는 주님을 떠나지 않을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의 생각, 관심 속에 예수님이 가득 차시기를 바랍니다. 우리를 찾아와 주시는 예수님을 만나는 축복의 기회를 놓치지 않기를 바랍니다. 성경 말씀을 잘 읽고 들음으로 우리의 삶을 인도하시는 성령님의 인도하심을 받는 성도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구세주가 되셔서 십자가에서 우리의 죄를 대속하기 위해서 어린 양, 희생양이 되으신 주님, 이제 사망권세 이기시고 다시 살아나셔서 부활의 첫 열매가 되시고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을 주신 예수 그리스도, 그분을 만나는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뿐만 아니라 하나님 말씀과 약속대로 우리의 삶 가운데 주님의 말씀이 그대로 이루어짐을 믿고 여러분의 인생 걸어가는 길 끝날까지, 주님이 다시 오실 그날까지, 여러분이 하나님 앞에 서는 그 순간까지 주님과 동행하고 주의 말씀 붙들고 승리해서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며 우리에게 주실 보내신 약속, 허락하신 약속들을 다 은혜로 받고 누리며 승리하는 부활의 증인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